이번에는 이천십오 학년도 구월 고이 전국연합 학력평가 삼십사 번 문제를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표를 잘 그리고 우성, 열성을 잘 따질 수 있으면 됩니다. 힌트라 할 것도 없어서 보기를 잘 해석하기만 하면 됩니다. 먼저 보기 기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유전자형과 C 모양 유전자형이 연관되어 있는 상동염색체에서 한 개, 꽃색깔 유전자형 상동염색체에서 한 개를 골라서 각각 짝지어 보면 생식세포 유전자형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에서 생성되는 생식세포 유전자형은 large A, large B, large D, 그리고 small a, small b, large D입니다. 또한 나에서 생성되는 생식세포 유전자형은 large A, small b, large D, small a, large B, large D, large A, small b, small d, small a, large B, small d입니다. 따라서 둘에서 생성되는 생식세포 유전자형의 종류는 다르므로 보기 기역은 틀렸습니다. 다음으로 니은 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보기를 볼 때 풀었듯이 가에서 생성되는 생식세포 유전자형은 large A, large B, large D, small a, small b, large D이기에 다음과 같은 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표에 표시된 색깔을 보면은 분홍색은 앞에 표현형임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짙은 빨간색은 뒤에 표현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 가지, 한 가지가 나올 수 있으므로 삼 대 일이어서 보기 니은은 맞는 보기가 됩니다. 그리고 보기 디귿을 마지막으로 보면 위에 기역 보기에서 보았듯이 가에서 생성되는 생식세포 유전자형은 다음과 같고, 나에서 생성되는 생식세포 유전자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유전자형이 나온지를 다 이렇게 써보면 이제 아기의 유전자형을 알 수가 있는데, 이 보기에서 요구하듯이 C 모양이 주름지고 꽃 색깔이 붉은색이려면 A의 유전자형은 상관이 없는, 상관이 없는데 무조건 small b, small b 그리고 large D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표에서 그러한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는 개체를 보면 여덟 개 중에 딱 두 개만 그러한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분의 이, 즉 사분의 일 곱하기 백을 해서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기 디귿은 틀린 보기가 되죠. 따라서 답은 니은 보기가 됩니다.